안녕하세요, 아방가르드입니다. 전기차는 특히 직접 타보고 장기간 타봐야지 가치를 느낄 수 있는 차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래가지고 구입에 앞서서 시승을 꼭 권장드리고 싶은데, 시승센터 시승하면은 보통 30분 정도 시내 라이드, 영업사원들 동행해가지고 좀 불편한 상태에서 시승을 하게 되는데, 요즘 기아차에서 이벤트로 금, 토, 일, 월 장기 시승을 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를 지금 마련을 하고 있어요. 어떻게 하냐면은 기아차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은 이벤트 쪽에 이렇게 넘기다 보면은 전기차 장기 시승 이벤트가 있는데요. 여기 안내가 돼 있듯이 화요일 13시, 매주 화요일 13시에 2주 뒤엔가의 그 시점부터 예약을 할 수 있게 해놨어요. 그래서 금요일 10시 시점부터 예약을 하면은 금, 토, 일, 월 동안 시승차가 모두 신청한 사람 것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. 금, 토, 일 동안 넉넉하게 전기차를 시승해보고 충전도 해보고, 아, 이게 매력이 이런 것들이, 장거리를 타보면 이런 것들의 매력과 압도적인 비용 합리성, 이런 것들을 체험해볼 수 있으니 여러분들도 한번 이 이벤트를 통해서 3박 4일간 전기차를 직접 한번 시승해 보시는 걸 되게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.